안녕하십니까. 멸종위기 1급 한국심리학계 깃대종, 멸종위기 1급 토종 문화심리학자 한민입니다. 한국과 일본이 굉장히 가까운 나라죠. 그리고 문화적으로도 상당히 비슷합니다. 심리학에서는 동양 집단주의 문화라고 한국, 일본, 중국 이렇게 거의 같은 문화라고 인식을 하는데, 사실 조금만 깊게 들어가 보면은 차이 나는 부분이 적지 않죠. 상당히 많은데, 가장 한국과 일본의 근본적인 차이를 만들어내는 부분이 바로 종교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한국의 전통적인 종교 하면은 이제 떠오르시는 게 무당, 이제 춤추고 이제 작두 타시고 하는 모습이 떠오르실 거예요. 이게 한국의 전통적인 종교입니다. 무속이라고도 하고요. 샤머니즘 계통의 종교를 한국에서 발달시킨 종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샤먼, 우리말로는 무당이죠. 신과 인간의 중재자입니다. 신계의 존재들과 인간을 이제 중재를 하면서 인간 세상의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주는 식의 종교를 샤머니즘이라고 해요. 근데 이 존재들이 신병이라는 일종의 병을 앓습니다. 주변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신병에 걸리면 뭐 이제 헛것도 보이고 뭐 몸이 아프기도 하고 가족들이 다치기도 하고, 그래서 뭐 병원 가도 안 되고 뭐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지만 이게 안 돼서 결국 이제 무당을 찾아가 보면은 신내림 받아야 된다 해서 이제 무당이 되는 케이스이죠. 근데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이런 샤머니즘이 아니라 신토라고 하는데, 신신자에 이제 도도자를 씁니다. 길도자. 이 신토는 샤머니즘이 아니라 이제 애니미즘 계열의 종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애니미즘이란 자연, 살아있는 세상 만물의 영혼이 깃들 수 있다라는 믿음이 애니미즘이에요. 그래서 이제 일본의 신토는 상당히 자연신들이 많이 등장을 하는 종교죠. 그리고 이 무속과 신토의 근본적인 차이가 이 신과 인간을 매개하는 이 무당, 사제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의 역할이 또 굉장히 다른데, 한국의 무속의 무당들은 신들과 사람들의 사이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어주려고 하세요. 심지어 신이 내려옵니다. 세계 여러 나라의 종교를 봐도 신이 인간의 몸으로 들어오는 종교는 잘 없어요. 그런 종교들이 있으면 샤머니즘 계열의 종교입니다. 근데 그 종교가 이제 한국처럼 굉장히 일반적으로 모든 국민들이 뭐 무당 단골집 하나 정도씩은 있고 <laughs> 이 정도로 이제 보편화된 나라들은 잘 없다는 거죠. 그리고 무당이 하는 굿의 이제 절차를 한번 보시면, 일단 신계, 천계에 계시는 신들을 모셔오기 위해서 굉장히 정성을 들입니다. 의뢰인들이 많은 돈을 들여가지고 상도 차리고 음식도 맛있는 거 차리고 삼연육각, 요즘 말로 하면 밴드를 불러가지고 음악을 연주를 하고 무당들이 막 춤을 춥니다. 그리고 막 사설, 즐겁고 막 재밌는 이야기 이런 것들을 막 해주고 이 신이 어떤 분이시냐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신들을 기분 좋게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신들이 이제 자기들 세계에서 이렇게 보다가 재밌는데 또는 맛있겠는데 이런 느낌을 받으시고 아, 무슨 얘기 하는지 한번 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내려오신다는 거지. 그럼 무당들이 또 이 클라이언트 소개를 또 거창하게 합니다. 이 집은 어떤 집이고 이 터는 어떤 터고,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 얘기를 한번 들어보셔야 된다 이렇게 막 설득을 해요. 그럼 이제 신이 마음에 안 드시면은 또 삐치시고 또 가고 그럽니다. 더 정성을 들이죠. 더 차려라. 2부 다른 밴드 불러 막 이래가지고 굿이 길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전통적인 우리나라의 굿이 12거리라고 했습니다. 기본 3박 4일, 길어지면 5박 6일, 나라굿 이런 거면은 막 열흘 막 이렇게 했다는 기록도 있을 정도로 굿이 길어지는 이유가 이제 이런 이유라는 거죠. 신들을 모셔와야 되는데 이렇게 정성을 들인다, 인간이. 자, 이런 정성을 받은 신들은 마음이 또 풀리는 거죠. 그러면서 인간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게 한국의 무속입니다. 근데 일본의 신토 같은 경우는 이 신관들, 사제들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개입을 안 해요. 이 사람들은 이제 신사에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정해진 날, 신 오시는 날, 일본식 뭐 축제, 명절 이런 때에 제사를 지내고 제의를 지내고 신께 뭐 기도를 하고 뭐 올해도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의 기도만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식으로 우리 남편 승진 좀 어떻게 해주세요. 제가 이번에 연봉이 올라야 되는 취업을 어디다 하면 좋을까? 이런 식의 기도는 잘 안 하고 그런 기도를 들어줄 거다라는 기대가 일본에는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일본의 신들은 인간들이 그런 기도를 해도 들어줄지 말지는 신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제 신의 성격이라는 차원에서 굉장히 다른데, 한국의 신들께서는 인간의 정성을 보고 감동을 해. 근데 일본의 신들은 여러분 그 스즈메 문단속 보셨죠? 거기 이제 고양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신의 현신. 자기 마음이야. 마음에 안 드는데 의자. <laughs> 뭐 이런 식인 거죠. 마음에 안 드는데 쓰나미. 그래서 아무리 평소에 열심히 빌고 해도 신의 어떤 변덕에 따라서 이게 운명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아마 이제 일본의 어떤 자연 환경, 지진, 쓰나미 이런 이제 화산 폭발 같은 자연 환경의 영향도 있을 것이고, 어떤 이제 신의 이미지를 투영하는 권력자, 일본의 권력자들은 이제 한국과는 달리 상당히 이제 자의적이었죠. 생사여탈권이 본인한테 있었고, 그런 역사적인 내용들이 신의 이미지로 들어간 것이 아닌가 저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도 포기 또는 체념을 잘합니다. 그래서 일본 말에 이제 쇼가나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게 이제 어쩔 수 없네 뭐 이런 식의 뉘앙스인데, 인간의 노력, 뭐 인간이 뭐 문명을 이루고 마을을 만들고 뭐 장사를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하루아침에 쓰나미가 와서 쓸어갔어요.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이런 식의 일본의 어떤 역사적인 경험들이 일본의 이제 신의 성격에 반영이 돼 있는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뭐 사주 보시고 무당 한 번쯤 안 찾아가신 분들이 이제 드무실 것 같은데, 보통 어떤 거 물어보러 가시나요? 취업이라든가 남자친구 여자친구라든지 결혼 시기, 뭐 언제쯤 애를 낳아야 되겠습니까? 사업이 뭐 어떻게, 이런 걸 물어보러 가고 또 좋은 얘기를 해주실 때까지 갑니다. 예를 들어서 A 무당한테 갔는데 좋은 얘기가 안 나왔어. 또는 뭐 부적을 썼던지 굿을 했는데 사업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국 사람들은 다른 무당을 찾아갑니다. 전혀 당황하지 않고 좀 더 용한 사람 없대드나 하면서 아주 이제 거기서 정성을 들이고, 잘 안 되면 정성이 부족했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계속해서 문제 해결에 매달려요. 좋은 점은 한국 사람들은 굉장히 욕구가 강하고 현실을 타개하겠다는 노력을 많이 하는 분들입니다. 근데 일본 사람들은 내가 이제 어떤 집에서 태어났고 어떤 지역에서 태어나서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가 거의 이 사람의 어떤 운명을 규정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노력은 하지만 안 되면 어쩔 수 없네 라는 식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경우가 있죠. 자, 그리고 또 한국식 그런 문제 해결 방식의 이제 단점은 되게 좀 불행하기가 쉬워요. 왜냐하면 잘 되는 사람들은 자꾸 눈에 띄는데 저 사람은 점집 갔다 와가지고 <laughs> 잘 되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안 되지? 이런 식의 이제 한국 사람들의 어떤 심리적인 취약점이라고 할 수 있죠. 비교를 계속해서 나는 왜 안 되지라는 식으로 이제 불행을 많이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 좀 단점이고, 일본 사람들 같은 경우는 마음이 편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내가 안 될 것 같은 건 어느 부분에서 이미 체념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왜 지금 40이 넘었는데 강남에 집이 없지? 뭐 이런 식으로 고민하지 않는다는 거죠. 나는 이렇게 살면 되는구나 라는 식의 문화가 차이가 나는 것이 근본적인 한국과 일본의 이런 종교에 대한 태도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일본에는 왜 기독교가 뿌리 내리지 못했나, 굉장히 재밌는 부분이죠. 저도 학창시절에는 교회를 열심히 다녔었는데 이때 항상 기독교인들이, 개신교인들이 자랑스러워하는 부분이 아시아에서 기독교가 이렇게 발달한 나라는 한국밖에 없다 이러면서 이제 한국 기독교인의 파워 이런 자부심도 느끼고 하는데, 일본은 기독교인 비율이 1% 내외입니다. 천주교 합해도 크지 않아요. 자, 그것은 이제 뭐 한국 사람들이 더 성령의 민족이다 뭐 이런 의미가 아니라 문화적 배경, 또 역사적 배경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일단은 이제 역사적 배경이 있습니다. 카톨릭이 일본에 훨씬 먼저 전래가 됐어요. 1400년대 중반경에 이미 포르투갈 상인들에 의해서 일본의 전국시대 일본에 전래가 됐죠. 근데 기독교라는 종교가 굉장히 만민 평등, 하나님 앞에서 평등한 자녀다. 그리고 또 뭐 이웃 간의 사랑이랄지 이제 이런 기독교의 사상이 일본의 이제 정치가 지배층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 사회를 위협하는 요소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평등해 버리면 이 다이묘로 이어지는 일본의 이 봉건 영주 제도가 존립을 할 수가 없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기독교를 박해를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뭐 이제 정조 임금 이후로 순조, 헌종 뭐 이때 굉장히 박해를 많이 했습니다만은 우리나라 박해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잔인하고 오랫동안 박해를 했죠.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의 이제 기독교 카톨릭의 씨가 거의 말랐다고 보시면 되고, 그런 박해에도 불구하고 이제 일부 일본 서쪽 도서 지역에서 신앙을 유지해 온 기독교인들이 카쿠레 키리시탄이라고, 이제 크리스찬이 일본말로 기리시탄인데 상당히 좀 일본식으로 변용이 된 그런 기독교를 믿어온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카톨릭이 새롭게 전래될 때 굉장히 감격스러워했던 사건입니다. 그런 분들을 제외하고는 거의 뿌리를 내리지 못했다는 것이죠. 신토는 다신교 기반이기 때문에 유일신 종교인 그리스트교의 기본적인 전제가 일단 이해가 잘 안 됐던 측면이 있고요. 또 이제 일본 문화가 이제 남들한테 어떤 참견을 하거나 남들한테 내 생각을 강요하는 것 자체를 상당히 꺼리는 메이와쿠라는 사회적 규칙을 굉장히 중시하는 문화이기 때문에 너 이거 좋으니까 예수님 한번 믿어봐 이런 얘기를 못한다는 얘기죠. 또 뭐 전통을 지키는 어떤 보수적인, 우리는 어떤 절에 다니고 불교 집안이야 이런 걸 또 지켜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종합적으로 일본의 기독교 전파율을 상당히 떨어뜨린 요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반면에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19세기 말 20세기 초에 개신교가 전래가 됐고, 그 전에 뭐 천주교 박해가 있긴 했습니다만은 한국에서는 그런 박해 기간이 끝난 다음에는 상당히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거든요. 한국의 종교는 무속이라는 무당을 매개로 하는 종교가 일단 다신교 계열이긴 합니다. 장군신, 관우, 천신 뭐 여러 가지 산신 나오는데 한국 사람들은 하느님 신앙이 있었어요. 하늘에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느님이 있고, 근데 이제 내 부탁은 우리 동네 뒷산 신한테 비는 거, 뭐 이런 식의 개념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선교사들이 이 갓이라는 분이 영어로 너희들이 예전부터 섬겨왔던 그분이다라고 이제 전도를 했죠. 그래서 이제 쉽게 받아들였던 측면이 있고, 또 무당이라는 존재, 하늘과 인간을 매개하는 이 존재라는 부분과 예수님의 롤이 겹칩니다. 물론 이제 예수님이 무당이시라는 얘기는 아니고, 예수님이라는 분은 하늘의 뜻을 세상에서 실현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잖아요. 그런 면에서 통하는 부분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한국인들의 욕망, 문화심리학자로서 강조하는 부분입니다만, 한국인들은 굉장히 잘 살고 싶은 욕망이 큽니다. 그래서 그 굿 절차가 그런 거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 성경에도 그렇고 초기 개신교 선교사들께서 전도를 할 때 하나님을 복 주시는 분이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그 복이라는 것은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복은 아니죠. 우리는 뭐 오복 내지는 부귀영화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받아들인 거예요. 문화화가 그렇게 돼서, 아, 내가 기왕 복을 빌 걸 파워풀한 <laughs> 분한테 빌면은 더 좋지 않겠느냐, 이런 느낌으로 종교를 바꾼, 그렇게 해서 이제 한국 개신교의 폭발적인 성장이 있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사회 제도 자체가 일본은 상당히 폐쇄적인 사회였습니다. 그 영향이 지금도 있고 거주 이전, 이동 이런 자유도 없었을 뿐더러 신분제도 우리나라보다 훨씬 공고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농공상, 이제 사무라이가 제일 위인데 아무리 내가 잘 사는 상인이어도 사무라이가 될 수 없었고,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더 열심히 뭐 상업을 하시고 뭐 그랬던 게 이제 일본의 부로 연결됐던 측면이 있고요. 한국은 세계 어느 나라하고 비교를 해도 신분제가 유연했던 편입니다. 그래서 천민이 아니고 상민, 그러니까 뭐 농공상은 상민이잖아요. 이 사람들도 자기가 과거 공부를 해가지고 과거에 합격을 하면은 양반이 될 수 있었고, 또 뭐 전쟁시라든지 뭐 임진왜란 때도 천민에서 노비에서 양반이 된 케이스들이 몇 개 나오고, 옥씨부인전 보셨죠? <laughs> 그런 식으로 신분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조선 후기 때는 뭐 공명첩 양반을 사기도 하고 그랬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내가 어떤 계층이 될 수 있다, 나도 저렇게 살 수 있다라는 욕망을 실현할 수 있는 길이 좀 더 열려 있었다고 볼 수 있죠. 내가 개인적으로 찾아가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나의 어떤 본질, 나의 능력이랄지, 나의 사람됨, 그리고 나의 능력을 보조해주는 역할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사람 됨됨이를 뛰어넘는 것을 기도하시고 바라고 남 안 되게 해주세요 뭐 이런 식의 기도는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laughs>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준비한 한국과 일본의 종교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